지난 영상에 이어서 불새코어의 영향을 받은 김준호가 부적합을 받은 이유를 작중 떡밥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작중 불새코어의 대표적인 능력은 바로 재생력인데 닥터 퀸은 이러한 재생력을 통해서 불로불사를 꿈꿉니다. 하지만 불새코어의 에너지를 정신이 감당하지 못하면 이성을 잃고 폭주하는 단순한 괴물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김준호는 불새코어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았으나 사 개월이 지난 디비전에서도 멀쩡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켄타로가 말하길 불새코어의 에너지를 견디면 인간으로서 한 단계 더 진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닥터 퀸의 목적은 불로불사지만 실험에 필요한 불새코어가 폭발하며 소멸되자 불새코어의 에너지를 대체할 강한 실험체의 에너지, 더 나아가 아무 실험체나 싸그리 잡아간 다음에 실험체의 에너지를 폭주시켜서 생긴 강한 에너지를 추출해서 다른 곳에 이식하는 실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실험을 할 좀비가 필요한 닥터 퀸의 관점에서 김준호는 좀비가 될 수 없기에 부적합을 받은 게 아닐까요? 무엇보다 김준호의 프로필 설정을 보면 후회하고 괴로워하는 것도 귀찮아해서 쉽게 적응한다. 이렇게 별 생각이 없고 적응을 잘하는 김준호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불새코어의 에너지에 적응해서 켄타로가 말하던 신인류가 된 게 아닐까요? 만약 김준호가 불새코어의 힘으로 능력을 얻게 되었다면 클리셰적으로 힘을 추출당한 사무엘이 힘을 되찾게 되고 다시 만난 백서령과 정동석을 보며 각오를 다지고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지 않을까요?